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코베아 알파인마스터, 상당히 예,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알파인마스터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인마스터 같은 경우는 그 예전에 그 알파인 포트, 알파인 포트 얘 같은, 얘 같은 경우 알파인 포트 와이드업인데 그 전 모델이 알파인 포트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그 알파인 포트와 알파인 포트 와이드업 사이에 그 충전식이 한번 또 있었습니다. 걔네들은 이제 구형이기 때문에 현재는 지금 단종이 된 상태고, 현재는 이 알파인 마스터로 해가지고 대부분 이제 알파인 마스터를 많이 쓰고 계시죠. 이제 그 알파인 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이제 그 엠에스알의 리액터와 많이 비교를 하는데, 현재는 이제 너무 여러분들이 이제 리뷰를 해주셨다시피 그 MSR 리액터보다 일단은 화력이 더 센 거는 기정사실화 되어 버렸습니다. 이제는 뭐 리액터가 더 화력이 더 좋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이미 이제 화력에 대한 검증은 다 끝났기 때문에 MSR 리액터와의 비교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 이 알파인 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출시는 이천십칠 년도에 됐는데, 그때는 이제 많이들 모르셨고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예약제로 팔기도 했던 아주 핫한 제품이었죠. 현재는 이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또 이제 백패킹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의 처음에 이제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버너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히터로도 사용을 하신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 히터로는 가급적 사용을 안 하시는 걸 당부드립니다. 밀폐된 실내에서 사용하셨을 경우에는 치명적인 이제 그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은 음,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전에 이제 알파인 마스터가 처음에 나왔을 때 이제 무게 때문에 말이 많았습니다. 이게 팔백팔십 그램 정도 나가기 때문에 엠에스알보다 무겁다라는 그런 이제 단점이 있었는데, 그 무게의 주범은 이 후라이팬입니다. 이 뚜껑으로 쓰고 있는 이 후라이팬의 이 코팅 자체가 상당히 좋은 코팅이 들어가는 바람에 이 뚜껑에서 잡아먹는 무게가 어마어마합니다. 만약에 이 뚜껑에 그 코팅을 하지 않고 그냥 일반 뚜껑으로 사용을 했다면은 무게 자체는 훨씬 더 가볍게 뽑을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뭐 한 이 년 정도 흘렀고 이 코베아 알파인 마스터의 트레이드 마크가 된 이 뚜껑 때문에라도 정말 요긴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간단하게 이제 혼자 가셔서 뭐 고기를, 소고기를 좀 구워서 먹는다거나 뭐 돼지고기도 구울 수 있죠. 근데 소고기를 이제 간단하게 많이 구워 드시니까 뭐 큰, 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손이 좀 큰 편이긴 하지만 이렇게 한 직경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사, 아, 십오, 음, 한 십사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오 센티미터라고 해야겠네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직경을 가지고 있는 후라이팬이 이 코베아 알파인 마스터의 최대 장점이죠. 그래서 평소에는, 평소에는 이렇게 포트를 이렇게 올려서 사용을 하실 거고, 이렇게 포트를 올려서 사용을 하실 거고, 후라이팬을 쓰실 경우에는 같이 함께 이제 내장되어 있는 산발입니다. 산발이 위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고기를 굽거나 아니면 계란으로 해도 가능하실 거고요. 사이즈가 혼자 쓰시기에 혹은 둘이 쓰시기에 상당히 좋은 사이즈입니다. 깊이도 아주 적당하고요. 전 모델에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런 이제 없는 아쉬움이 좀 있었죠. 화구도 전에는 전에 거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있었고, 지금은 이제 가공된 이제 돌로 해서 출시가 됐고요. 전에 거랑 비교했을 때 전에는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 그 알파인 마스터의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어, 전에는 점화 장치가 이렇게 점화를 할 수가 있었는데, 알파인 마스터에는 이제 점화 장치가 뭐 무게를 줄이려고 해서인지 아니면은 그 복사열로 인해서 그 데미지를 입을 거를 생각을 해서인지 점화 장치를 뺐어요. 점화 장치를 빼고 이제 별도의 라이터나 그런 걸로 해서 점화를 하게끔 해서 나왔습니다. 만약에 알파인 마스터가 다음 뭐 버전을 생각하고 있다면은 그런 부분이 좀 감안을 해주면 어떨까. 소비자들도 처음에는 이제 무게 갖다가 뭐 물론 이제 처음에 이제 이 코펠 안에 그 라면 자국 갖다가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거는 이미 이제 개선이 됐습니다. 그 코팅에 조금 더 이제 잔 코팅으로 해가지고 그 라면 국물이 스며들 수 없게끔 이제 해결을 했고, 이제 그 점화 장치 정도만 좀 추가가 되면 더 이제 소비자들한테 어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는 이제 뭐 어차피 이 포트 공간에, 포트 남는 공간에다가 라이터를 하나 가지고 다니긴 하는데 솔직히 좀 불안하거든요, 그 라이터로는. 그래서 항상 떠나기 전에 이 이소가스를 챙길 때 라이터의 점화 여부를 항상 확인을 해보는 이제 수고를 한 번 더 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앞으로 뭐 좀 개선이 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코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햇반이 하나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햇반이 쏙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뭐 물론 아시겠지만 끓는 시간, 끓는 시간이 이 분 사십 초. 끓는 시간이 이 분 사십 초가 될 수 있는 거는 이 포트의 안쪽에 있는 요 열판이 있어가지고, 어, 요 열판 때문에 그 끓는 시간을 확 줄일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거는 이제 전에 모델에서도 이렇게 열판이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뭐 바람에도 상당히 강하게끔 바람이 쉽게 들어갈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바람에도 상당히 강한 그런 버너이고요. 그리고 뭐 많이들 아시는 얘기지만 그 산에서 불꽃이 안 보인다는 장점이 또 있죠. 불꽃이 안 보여서 몰래 끓여 드실 수 있다라는 뭐 장점 아닌 장점이 또 있습니다. 이 알파인 포트는 뭐 워낙에 뭐 유명하기 때문에 제가 뭐 딱히 뭐 할 리뷰는 아니고요. 음, 단지 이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으로 연락 주시면 위 이제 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조금 더 좋은 가격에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예, 연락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